상반기는 이런 급락은 없을 거다. 어쩌면 상승도 할 수 있다. 하지만 이것은 말 그대로 임시적인 처방에 불과한 거죠. 대세 상승적으로 가기는 택도 없다.
오늘 이제 가장 중요한 부동산 여쭤, 여쭤보려고 하는데요. 서울 아파트 이천이십이 년 오월부터 가격 하락세 했었고, 이천이십삼 년 이월부터 가격 회복하고, 지난 작년 이제 구월, 시월, 십일월, 십이월 데이터는 뭐 늦게 나오는 것도 있고 뭐 이렇게 이제 반영 안 되는 것도 있다 보니까 현재는 이제 구월, 시월, 십일월은 다 정확하게 나왔을 거고 아마 십이월도 나왔을 것 같은데 데이터 지금 어떻게 나왔고 사람들이 심리 어떤 상황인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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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이터를 지금은 이제 어, 리치고에 가시면 제가 이제 방송에서 쓰던 화면들이 있는데 이제는 이것도 리치고 이 피씨 화면에서 다 보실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여기 export 분석에 들어가면 이게 이제 다 나옵니다.
네. 어.
그래서 여기서 이제 먼저 시도를 들어가고요. 자, 그럼 시도가 들어가면서 이제 지역을 하나씩 지금 보여주는데, 자, 여기 이제 보시면 이게 이제 최근 삼 개월만 되어 있는데요.
네.
이거를 아, 십이 개월 정도로 바꿔볼까요?
네.
자, 그러면 이십삼 년 이제 이월 달부터 이십사 년 일월 달까지, 예, 인공지능이 직접 만든 시세 데이터이기 때문에 일월 달이지만 일월 달 데이터가 바로 나옵니다. 일단은 여기서 우리가 한번 요 차트를 잠깐 설명을 좀 드려야 되니까, 십자선이 여기에 있고요.
음.
십자선에서 오른쪽으로 가면은 매매가가 상승을 하는 거고, 왼쪽으로 가면은 매매가가 떨어지는 겁니다.
음.
밑으로 가면은 전세가가 떨어지는 거고, 위로 올라가면 전세가가 올라가는 거예요.
네.
그래서 매매가와 전세가를 하나의 선 차트로 볼 수 있으면서 전국을 서로 다르게 비교 분석해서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봤을 때 지난 일 년 동안 제일 오른쪽으로 갔던 데가 어디예요? 바로 세종입니다.
세종.
그래서 세종을 딱 보니까 어, 오른쪽으로 가고 있죠. 그러니까 아, 이십삼 년 어, 이월 달부터 오른쪽으로 가고 있죠. 오른쪽으로 간다면 매매가 올라가는 건데 밑으로 가죠. 전세가는 떨어졌고, 그러면서 다시 오월 달부터는 매매 전세가 둘 다 위로 올라가고 있죠. 네, 좋아지고 있고, 세종이 언제부터 꺾였냐? 시월 달부터 하락이 됐고 십일월 달까지도 하락이 되다가, 근데 이때까지 전세가 올랐는데 밑으로 내려가고 있죠.
시월 달부터.
즉 전세가마저 이제 꺾이고 있다.
음.
자, 그 다음이 누구냐면은 바로 서울입니다.
서울.
자, 서울도 어때요? 이십삼 년 이제 삼월 달까지는 어, 매매가는 올라가고 전세가는 떨어지다가 계속 이제 오른쪽으로 위로 올라가죠. 그러면서 매매가가 계속 동반 상승을 하다가 정점을 딱 시월 달에 찍고 다시 왼쪽으로 가고 있죠.
음.
그래서 매매가가 떨어지고 있고, 현재까지 일월이 아직 얼마 지나지 않았지만 일월 달 현재까지의 데이터 기준으로는 이제는 전세가마저 떨어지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렇게 딱 보면은 아, 언뜻 봐도 많은 지역들이 이렇게 올라가다가 작년에 올라가다가 작년에 이제 가을부터 다시 하락으로 지금 왼쪽으로 다시 돌고 있고, 상당히 많은 지역들에서는 이제 전세가마저 지금 하락하고 있는 이런 흐름이 보이고 있다 라고 지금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음. 지금 바닥 찍고 반등했다가 주춤하고 이제 다시 돌아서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주춤하는 이유가 뭘까요?
네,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네.
자, 첫째는 지난 구월 이십칠일에 아, 뭐가 종료가 됐냐면은 이십삼 년에 부동산 시장의 반등을 불러왔던 가장 큰 거는 뭐냐?
음.
바로 정부의 일월 삼일 부동산 정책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정책의 핵심 중에 하나가 바로 특례 보금자리론. 근데 요게 일반형이 구월 이십칠일에 끝났습니다. 예. 그래서 더 이상 특례가 없는 거죠.
음.
그러면서 이제 시월 달부터 부동산 시장이 안 좋아진 거죠. 거기다가 떨어졌다가 반등이 나타났는데, 자, 이거를, 어, 서울 기준으로 선 차트로 한번 보시면, 자, 이제 보시면 요게 이제 서울의 매매가고 요게 이제 파란색의 전세가인데, 어, 정확하게 이제 에이아이 통계 기준으로는 일월 달에 바닥 찍고 계속 매매가 올라가다가 시월 달에 고점 찍고 지금 떨어지기 시작한 거거든요.
네. 네.
그래서 특례 보금자리가 끝나고 더군다나 주식으로 따지면 dead cat bounce를 만든 거죠. 그래서 낙폭이 있고 단기 반등 만들고 다시 이제 이 차 하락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다. 그리고 제가 작년에도 몇 번 출연하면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이거는 절대 대세 상승장일 수가 없다.
네.
대세 하락장이 다시 진행이 될 거고 빠르면 가을이나 늦으면 이십사 년 초중반쯤에 다시 이 차 하락이 시작될 거다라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고, 구월 달이나 시월 달에 출연해서는 제가 아, 데이터가 이상해지고 있다. 이제 조금만 더 이 상태로 진행이 되면 하락으로 돌아설 것 같다라고 전망했고, 아니나 다를까 지금 모든 전국의 거의 모든 지역들이 지금 다시 매매가와 전세가가 하락으로 지금 돌아서고 있는 모습입니다.
음. 네. 어. 아마도 이천이십삼 년 집값 하락을 반등을 일으켰던 거는 이제 정부의 특례 보금자리론 네, 돈을 풀었기 때문에라는 건데, 올해도 정부가 돈을 푸는 게 있지 않나요?
그렇죠. 네, 네. 맞아요.
신생아 특례 대출로 그게 한 이십육조 푼다고 하는데, 그게 언제부터 언제까지고 혹시나 집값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그러면?
그렇죠. 맞습니다. 아, 일단 이것도 특례보금자리론이 대략 한 이십칠조 정도 됐고요.
네. 네.
이번에 신생아 대출이 대략 이십조 정도 됩니다. 굉장히 작지 않은 돈이에요.
그렇죠.
네. 그리고 금리를 최저 일 점 육 퍼센트까지 받을 수 있어요. 일 점 육 퍼센트. 혹시 어떻게 아이 낳을 생각 없으세요? 결혼 안 해도 돼요. 결혼 안 해도 돼. 아니, 결혼, 결혼 안 해도 신생아 대출 받을 수 있어요.
아, 네네.
네? 아니, 부동산 투자 한번 하셔야죠, 또.
알겠습니다.
<laughs> 자, 그래서 <laughs> 일 점 육 퍼센트면은 지금 보통 지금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사 퍼센트, 사 점 오 퍼센트, 사 점 육 퍼센트예요.
아직 제가 유교 문화에 젖어 있어서. 네. 음.
그러니까 무려 삼 퍼센트 정도를 절감을 받을 수가 있는 거거든요.
네.
최대 오억까지.
네.
그리고 전세 같은 경우도 삼억까지 대출을 또 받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신생아 특례 대출은 저는 굉장히 파워풀한 정책이다 라고 좀 보여지고 있고, 그래서 이런 부분들 때문에 저는 상반기는 그나마 좀 이런 급락은 없을 거다.
음.
예, 어쩌면 상승도 할 수 있다. 하지만 이것은 말 그대로 임시적인 처방에 불과한 거죠. 본질적으로 부동산 시장의 수요를 끌어올려 놔가지고 대세 상승 조각으로 가기는 택도 없다 라고 좀 보고 있고요.
네.
그래서 이십사 년의 본게임은 언제 시작되느냐?
네.
이십사 년 하반기부터 본게임이 시작됩니다. 상반기는 정책이 만든 또 이런, 이런 효과가 있기 때문에 좀 좋은 것처럼 느껴질 수 있지만 이십사 년 하반기부터가 본게임이 시작될 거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네. 어, 그럼 이십사 년 상반기는 신생아 특례 대출 이런 걸로 인해서 뭐 집값이 이제 하락이 약간 좀 지지를 한다는 의미인 건가요?
네.
어떻게 본다는 건가요?
어, 아무래도 왜냐면 이게 혜택이 얼마나 강력하냐면요.
네.
제가 계산을 좀 해봤거든요. 그러니까 일 년에 최대 한 이천만 원 정도 이자 절감 효과가 있어요. 네. 그러면 월로 따지면 한 백, 한 칠, 팔십 되는 거잖아요. 이 돈이 절대 작은 돈이 아니거든요. 그 다음에, 어, 여기 이제 최대 오 년까지 주기 때문에 요게 한, 어, 총 누적으로 따지면 일억 정도의 아, 이자 절감 효과가 있는 거죠. 자, 여기에다 또 어떤 정책들이 있냐면, 어, 결혼을 하게 되면은 증여에 대한 한도를 원래는 오천만 원까지는 비과세거든요. 근데 결혼을 한다라면은 이거를 일억을 더 추가해서 일억 오천까지는 세금 한 푼 없이 자녀한테 줄 수가 있어요.
음. 음.
그러면 부부니까 한 사람당 일억 오천, 일억 오천이면 얼마예요?
삼억.
삼억. 자, 그런데 여기서 아주 꿀팁을 제가 또 하나 드리겠습니다.
네.
자, 뭐냐? 절대 일억 오천씩만 주시면 안 돼요. 자, 혹시라도 조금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으신 가정이더라면 이억 오천씩 주십시오. 자, 왜냐하면 증여세라는 거는 십 년에 한 번씩 리셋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잘 활용을 해야 되는데, 어, 일억까지는 과세 표준 기준으로 일억까지는 세율이 십 퍼센트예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걸 또 미리 자진 신고를 하면 또 세금 십 퍼센트 깎아줘요. 그럼 일억을 증여하는데 얼마의 증여세가 드느냐? 구백밖에 안 들어요. 구백만 원. 이억 오천을 증여를 해주면 세금이 구백만 원밖에 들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네, 그럼 이억 오천, 이억 오천이면 얼마예요? 오억이잖아요, 부부가. 그래서 조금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이거를 꼭 활용을 하시고, 자, 그러면 이 돈이 세금 한 푼 없이 결혼 자금으로 쓰일 수가 있고, 주 용도는 아마도 집을 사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꽤 작지 않은 수요를 이게 불러들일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 상반기 이 카드를 많이 저는 좀 쓰시고, 이게 정책 효과로 인해서 하반 경직성을 만들면서 어쩌면 다시 상승으로 돌이킬 수도 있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하반기는요? 하반기는 뭐 이 차 하락이 뭐 어떻게 온다는 건데요?
자, 일단 어, 왜 이 차 하락이 올 수밖에 없는지를 어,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좀 드리면, 자, 일단 여기 보시면은 제일 먼저 나오는 게 뭐냐면은 이 투자 점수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투자 점수가 뭐냐면 말 그대로 지금 서울에 아파트 투자를 하는 게, 하는데 얼마나 점수가 좋아. 예, 이거 하나만 봐도 투자하기에 지금 좋은지 안 좋은지를 한눈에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데이터를 사람들이 어려워하잖아요. 그래서 쉽게 만들기 위해서 이걸 하나의 점수로 만든 겁니다. 근데 이게 이제 어, 오십 점 밑이다. 굉장히 어깨 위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칠십 점 위다, 무릎 밑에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자, 근데 지금 여전히 오십 점이에요. 여전히 어깨 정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서울은 투자하기 너무 안 좋다. 그럼 왜 지표가 이렇게 나왔느냐?
이거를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좀 드리면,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는 이 주택구입 부담 지수, 가장 중요한 단일 지표 하나로 꼽자라면은 주택구입 부담 지수입니다. 왜냐하면 가격이라는 거는 공급과 수요가 만나는 어느 지점에서 결정이 되죠. 근데 상당히 많은 분들은 공급만 얘기합니다. 공급이 작으니까 올라가고 공급이 많아서 올라가기 힘들다. 이거는 공급 사이드만 보는 거고요. 수요 사이드를 측정을 해야 됩니다. 근데 수요가 늘어나려면은 내가 한 달에 오백만 원을 버는데 집을 샀을 때 한 백오십만 원, 이백만 원 낸다. 그럼 집을 살 수 있는 사람들이 많겠죠. 그런데 만약에 삼백만 원을 내야 돼. 그러면은 집을 살 수 있는 수요가 많이 줄어들 거예요.
줄어들겠죠.
그렇기 때문에 수요 측면을 봐야 되는데 이거를 보여줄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데이터가 저는 바로 이 주택구입 부담 지수라고 좀 보고 있고요. 이게 역사적인 평균이 이백오십일인데요. 요게 지금 얼마예요? 삼백삼십입니다. 이게 가장 저렴했을 때가 얼마냐면 백칠십도 안 됐습니다. 예, 이럴 때가 이천십삼 년, 십사 년, 십오 년 이럴 때는요 백칠십도 안 됐어요. 예, 근데 지금은 삼백삼십. 역사적으로 봤을 때도 이백오십보다 훨씬 더 높고 역사적인 저점 대비해서는요 거의 두 배 높습니다. 그러면 방법은 얘가 떨어지려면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떨어지든가 아니면 사람들의 소득이 그만큼 크게 늘어나든가 마지막으로 주택가격이 떨어지든가. 근데 지금은 금리가 크게 떨어질 가능성 별로 없죠. 음. 사람들의 소득이 늘 가능성 별로 없죠. 결국은 주택가격이 떨어질 수밖에 없다. 그래야 대세 상승장이 올 수 있는 전제 조건이 마련이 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지금은 누구도 집을 살 만큼 주택 구입 부담 지수가 좋지가 않은 거예요. 굉장히 부담스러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래량이 계속 아무리 정부가 정책적으로 밀고 해도 이 거래량이 늘 수가 없는 거예요.
지금 말씀하신 건 거래량 한번 볼까요?
네. 아, 거래량.
서울이나 뭐 전국.
네. 자, 보시면 이게 이제 서울의 아파트 매매 거래량입니다.
네.
보시면 어, 정확하게 일월 달부터 거래량이 증가하기 시작했습니다.
네.
그리고 계속 줄고 있죠. 네, 물론 아직 십이월에는 집계가 다 안 끝났습니다. 하지만 추세적으로 지금 거래량이 계속 감소하고 있죠. 네, 그래서 시장의 에너지가 계속 떨어지고 있다. 음. 자, 보시면 이때 역사적으로 봤을 때요. 이렇게 거래량이, 그러니까 거래량이 오천 건이 넘어본 적이 없어요. 최근 몇 년 동안. 이랬던 적은요, 지금이 유일합니다. 과거에 대세 하락장이었던 십일, 십이, 십삼 년 이때도 어때요? 이렇게 오천 건을 찍었던 적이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은 오천 건 근처도 못 가요. 겨우 한 사천 건 근처? 이것도 정책이 만든 건데. 그만큼 지금 사람들이 부담스러워서 아파트를 못 사기 때문에 그래서 매매 거래량이 이렇게 작다.
네.
이런 거 가지고 대세 상승장은 절대 올 수 없다. 대세 상승장이 언제 오냐? 보이시죠? 거래량 십삼 년 툭툭 증가하죠. 그래서 칠천 건, 팔천 건, 만 건씩 거래량이 팍팍 늘어나야 돼요. 그래야 대세 상승장이 오는 거지 지금처럼 이런 에너지 가지고는 절대로 오기 힘들다.
요즘 그럼 당연히 매물은요?
자, 매물 데이터. 여기 이제 모든 게 다 있습니다. 자, 보시면 네, 아니요.
매물은 쌓이고 있겠죠?
매물이 다시 줄어들고 있어요.
매물은 또 줄어든다고요?
예, 자, 보시면 서울의 아파트 매물은 보시는 것처럼 다시 줄어들고 있죠.
네.
예, 그래서 지금 한 칠만 이천 채 정도 쌓여 있고 역사적으로 봤을 때는 여전히 아주 많은 수준입니다.
네.
하지만 전세 매물은 조금 줄어들다가 다시 증가하고 있고 월세 매물은 좀 감소하고 있는 수준입니다.
네, 네. 매물은 왜 줄어드는 거예요?
매물은 아마도 특례 보금자리론에 대한 지금 이제 보시면 어, 정부의 정책적인 기대감 때문에 그랬는데 이십사 년에 지금 또 신생아 특례나 증여나 이런 또 정책들이 있다 보니까 아, 또 좀 좋아지는 거 아니야?
네. 아, 기다려보자.
예, 그래서 이제 매물이 아마도 좀 걷어들인 게 아닌가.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역사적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높은 수준이에요. 팔만 건까지 갔다가 지금 한, 한 칠천 채 정도 줄어든 거지 여전히 매물은 상당히 많다.
음.
네.
그럼 지금 말씀 요약해보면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는 뭐 지지하거나 약간의 반등이 있을 수도 있으나 하반기는 이 차 하락이 온다고 보시는 거잖아요.
네. 네.
근데 아까 신생아 특례 대출이 그만큼 이자가 굉장히 싸게 하는 거기 때문에 오 년이면 뭐 일억 정도의 가치가 있다고 하셨는데, 그럼 거기에 해당되는 분들은 지금 집을 사는 게 좋은 거예요?
네. 일억. 맞아요. 네. 네.
안 사는 게 좋은 거예요?
아, 정말 대단하십니다.
이 시기 때?
너무너무 중요한 꿀팁이에요, 이거는.
아니, 왜냐면 플러스 마이너스가 다 합쳐져 있는 것 같아서.
맞아요. 자, 지금 정부의 이런 정책은요, 왜 극단적인 정책이 나왔냐면 바로 인구 문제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인구와 출산 문제. 네, 이것 때문에 지금 정부에서 엄청난 지금 혜택을 주는 건데, 자, 지금 이 방송을 보시는 이공삼공 세대 분들에게 제가 정말 절호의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네.
네, 일억 이상 벌 수 있는 꿀팁. 자, 이 카드를 지금 쓰지 마세요. 그러니까 정부의 신생아 대출이나 이 증여 이거를 가지고 집을 사는 거를 올해 상반기에 쓰지 마시라고요. 아, 올해 가을이나 연말 정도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아마 지금보다 가격이 꽤 많이 저는 내려가 있을 거라고 좀 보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가격이 허리보다 밑으로 내려가고 간 상태, 그 상태에서 이런 정부의 정책들까지 결합을 시키면, 야, 이거는 정말 이공삼공 세대 분들에게는 최고의 부동산 매수 기회다. 네.
어, 근데 신생아 특례 대출이 그때 가서 돈이 다 없으면 어떻게 돼?
네.
다 소진돼가지고. 그럴 수도 있죠.
아, 그럴 수도 있는데, 그럴 수도 있는데 선택을 하셔야죠.
네. 음.
저는 자, 그래봐야 신생아 대출 특례봐야 최대 혜택이 일억이에요. 최대 혜택이 오 년간 일억. 자, 오 년간이 아니라 한 일 년만 참아도 일억 이상 저는 싸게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비싼 지역은 이억 이상 싸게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많이는 기다리지 마시고, 자, 일단은 상반기를 좀 참아보세요.
네. 상반기 참고.
상반기, 특히 이제 사월 달까지 좀 참았으면 좋겠다.
네.
왜냐면 지금 총선이 또 사월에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부동산 피에프 문제고 뭐고 여러 가지를 지금 다 어떻게든 방어를 하려고 지금 안간힘을 쓰고 있다고요.
네. 네.
근데 이게 이제 사월이 지나면은 이제 선거 끝나면은 이제 뭐 될 때라 되레는 아니지만 조금 진짜 흐름이 나타날 가능성이 저는 아주 많다라고 좀 보고 있어요.
어. 네. 어.
그래서 사월, 오월 달에 좀 그 당시에 또 데이터를 보면서 우리가 의사결정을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사월, 오월 달까지는 기다려도 이 특례 이게 금방, 왜냐면 애를 준비한다고 이게 바로 또 준비를 또 하기가, 그쵸?
어, 그렇죠. 네.
조금 시간도 걸리고 하기 때문에 조금만 더 참았다가 그 카드를 좀 절호의 기회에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말씀하신 대로 피에프에서 그 태영 최근에 워크아웃 신청했었잖아요.
네. 네.
그런 건설사들의 뭐 도산들이 이런 집값의 하락을 불러일으키고 그런 것들도 올해 있을 수도 있을까요?
저는 이게 조금 선후가 바뀐 것 같은데요.
네.
자, 지금 이제 뭐 건설사나 이런 건설회사들의 뭐 이런 피에프 문제나 시행사 피에프 문제가 왜 발생을 하게 됐냐면 부동산 시장이 하락을 했기 때문에 이게 문제가 된 거예요.
음.
자, 그런데 작년 어, 한 구월 달까지는 반등이 들어왔잖아요.
네.
그래서 부동산 피에프 문제가 여기저기 말들은 나왔지만 큰 문제가 없었어요. 근데 다시 이 차 하락이 나오니까 이게 다시 불거지고 있는 겁니다.
네.
자, 그런데 이번에 어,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그 건설사 같은 경우도 이제 뭐 에스비에스 또 지분도 매각까지 하겠다. 그래서 사재까지 털어서라도 이걸 하겠다라고 해서 일단은 지금 어, 급한 불은 현재 끄고 있는 상황이고, 또 지금 특례 대출이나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아마도 일, 이 분기는 부동산 시장이 저는 어, 그렇게 나쁜 흐름은 나오지 않을 것 같아요.
음. 네. 음.
확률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부동산 피에프 문제는 아직은 저는 이런저런 문제가 있을 수는 있지만 괜찮다.
음.
그런데 부동산 피에프 문제가 저는 언제 정말 문제가 될 수 있냐면 진짜 흐름이 나타나는 이십사 년 하반기.
네.
그래서 만약에 일부 전문가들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일, 이 분기에 바닥 찍고 만약에 대세 상승을 하잖아요. 그러면 부동산 피에프 큰 문제 없습니다.
그렇죠.
왜? 부동산 시장이 다시 좋아지고 가격이 올라가고 분양도 잘 되고 다 잘 될 거기 때문에 모두가 해피한 게임을 가는 건데, 그래서 피에프 문제도 터질 가능성이 없는데 혹시라도 데이터가 예상하는 대로 이십사 년 하반기에 진짜 흐름이 하방으로 나타난다.
음. 음.
그러면 이 이 차 하락 때문에 피에프 문제가 진짜 심각해질 거예요.
네.
그래서 지금 일부 건설사들의 문제는 저는 이거는 세 발의 피다.
음.
진짜 문제는 올해 하반기부터 나타난 진짜 흐름.
네.
그래서 거기에서 이 차 하락이 혹시라도 이십이 년 하반기에 우리가 기억하시죠? 어, 실거래가가 공개된 이후에 그렇게 짧은 시기에 그렇게 큰 폭락은 처음이었습니다. 가장 컸어요. 이천육 년 이후에. 근데 그런 폭락이 이십사 년 하반기에도 나타날 가능성을 저는 상당히 좀 높게 좀 보고 있고요.
음.
그렇기 때문에 그런 급락이 나타난다라면은 아마도 부동산 피에프 시장의 문제는 상당히 아마 심각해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음. 그 하반기에 급락 가능성을 크게 보시는 건데 아까도 말씀해 주신 그 외에 또 추가적 이유도 궁금한 게, 왜냐하면 이십이 년에 집값 하락을 크게 일으켰던 거는 사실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금리의 과도한 인상이 있었기 때문이잖아요.
네. 그렇죠. 맞아요.
근데 올해는 어쨌든 삼월은 아니더라도 상반기에 금리 이제 낮출 거라는 거는 거의 연준에서도 얘기를 했고 모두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잖아요.
네. 네.
어느 정도냐가 문제인 거지.
네. 네.
금리도 조금 낮아질 것 같은데 왜 그렇게 하락을 얘기하시면 이번에 그럼 하락의 폭은 뭐 어느 정도나 생각하시는 건지.
네. 네. 자, 이제 요렇게 질문을 하시는 건 뭐냐면 금리만 하락이 되면 부동산 가격이 다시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시는 거죠.
네.
아니요, 꼭 그렇진 않지만 그래도 금리가 굉장히 큰 역할을 하는 건 사실이니까.
큰 역할을 하죠. 자, 근데 이것도 데이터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좋습니다.
자, 전국 분석으로 들어가면 여기 이제 금리 데이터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주택담보대출 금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 보시면 금리가 나오는데요. 주황색이 한국의 기준금리고요.
한국 삼 점 오 퍼센트.
네, 파란색이 미국의 기준금리고요. 그 다음에 빨간색이 한국의 주택담보대출 금리예요. 자, 그리고 언뜻 보셔도 아시겠지만 한국은 언제부터 금리가 멈췄냐? 이십삼 년 일월 달부터 금리가 멈췄습니다.
네, 동결했었죠.
그쵸? 그쵸? 근데 미국은 계속 금리를 인상을 했죠.
네.
그러다 보니까 한국과 미국의 금리 차이가 지금 최근에 가장 커요. 가장 크게 벌어져 있습니다.
네.
자, 이거를 왜 원래는 따라서 올려야 되는데 올리지 못한 이유는 뭐냐면 바로 가-, 부채 문제가 심각하기 때문에. 그래서 미국이 지금 금리를 조금 인하한다 할지라도 한국이 금리가 인하가 될지 안 될지는 모릅니다. 자, 그런데 그렇다 할지라도 금리가 인하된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네.
자, 요게 이제 주택담보대출 금리인데 기억하시겠지만, 자, 이천십일 년, 십이 년, 십삼 년은 부동산 시장이 대세 하락이 나타났죠.
네.
그리고, 어, 요때 보시면은 금리가 이천팔 년에 고점 찍고 뚝 떨어졌다가 금리가 반등이 나타난 이천구 년에 부동산 시장에 잠깐 반등이 들어왔다가 구 년 끝나고 십 년부터 다시 떨어졌거든요. 가격이, 서울의 아파트 가격이. 근데 이때 금리를 보면은 이천십 년 일월 달이 제일 높았습니다. 이때가 육 점 이 퍼센트 정도 됐어요. 이천구 년 십이월 달에 육 점 이 퍼센트. 근데 계속 더 떨어졌는데 이천십삼 년 유월 달까지 얼마가 떨어졌냐? 삼 점 칠구 퍼센트까지 떨어졌습니다. 자, 굉장히 많이 떨어졌죠? 그런데 수도권 아파트 가격이 어떻게 됐죠? 떨어졌어요.
떨어졌죠.
금리가 지금 육 점 이에서요. 지금 삼 점 팔 정도 되니까 그러면 이 점 사 정도예요.
네.
이 점 사 퍼센트나 금리가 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수도권 아파트 시장은 이천십사 년까지도 계속 지지부진한 흐름을 보였었거든요. 특히 십이 년, 십삼 년은 계속 하락을 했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주택담보대출금리가 떨어졌다가 살짝 올랐다가 최근 살짝 지금 아주 조금 내려왔는데, 일단은 저는 자, 금리 내려간다라고 지금 또 얘기하는데 내려가 봐야 한국의 기준금리는 별로 내려갈 가능성이 많지 않아요.
네.
왜냐하면 지금 물가가 좀 많이 내려가야 되는데 물가가 지금 별로 안 내려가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금리가 내려가 봐야 얼마 내려가지도 않고 실질, 그리고 금리가 여기서 꽤 떨어져 봐야 주택 가격에는 그렇게 큰 의미가 없다. 예, 이런 게 과거 사례에서도 보이고, 다만 이건 있어요.
네.
자, 금리가 내려가면서, 자, 이때도 그랬습니다. 이천십 년, 십일 년, 십이 년, 십삼 년, 십사 년까지 수도권 부동산 시장은 별로였거든요. 금리 인하기에도. 그런데 어디는 대세 상승했냐? 지방은 대세 상승했어요. 근데 왜 지방이 대세 상승했냐? 바로 저평가된 지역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번에도 저는 아주 동일한 흐름이 저는 나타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 제가 기회 얘기했던 적이 있었나요? 거의 없잖아요. 제가 근데 요즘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년은 지금 엄청난 기회가 온다. 그리고 그런 금리가 또 인하되고 이러면서 아마 일부 지방, 일부 지역들을 보면 이미 지금 무릎 밑으로 떨어진 지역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지역들부터 기회가 올 거고, 음. 하지만 여전히 고평가 정도가 심한 서울이나 일부 지역들은 이런 금리 인하 이슈 때문에 다시 대세 상승 가고 이거는 아직은 멀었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금리는 이해했고요. 그러면 이제 하반기에 큰 폭의 하락이 온다고 보시는 또 이유는요?
네. 네. 가장 큰 이유는 이거는 본질적인 가치 대비해서 얼마나 비싸냐 싸냐, 이게 가장 중요해요. 그래서 주택 구매력 지수나 피아이알을 좀 보셔야 되는데, 아까 주택 구입 부담 지수를 설명을 드렸으니까 피아이알을 좀 설명을 드리면 소득 대비해서 몇 배인지 일월 달 기준으로 이십일 점 팔 배입니다. 거의 이십이 년을 모아야 돼요. 평균이 십육 점 구 배. 저점이요, 소득 대비해서 몇 배냐면 열두 배가 안 됐습니다. 열두 배가 안 됐다고요.
비싸다는 거군요, 여전히.
그렇죠. 예, 십이 년, 십삼 년 그렇게 부동산 시장이 안 좋을 때는 열두 배 밑으로 떨어졌다고요. 그런데 지금은 스물두 배예요. 그러면 이것만 놓고 보면 거의 사십 퍼센트 떨어져야 됩니다. 예. 자, 그러면 에이, 이때까지 설마 떨어지겠어? 음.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제가 누누이 다시 말씀드리지만 코로나 때 이 거품 스물여덟 배, 이거는요 머릿속에서 완전 지우셔야 돼요. 대한민국 부동산 시장에서 앞으로 이런 일은 두 번 다시 있기 힘듭니다. 코로나라고 아주 하는 아주 특이한 경제적인 이벤트 때문에 금리를 역사상 가장 낮은 수준으로 풀어놨고 유동성까지 풀었는데 하필이면 부동산 시장이 뜨겁게 과열되던 그 시기였기 때문에 이렇게 모두가 미쳐 날뛰어가지고 이렇게까지 된 거지, 이런 일은 이제 있을 수 없다라고 좀 보고 있고, 이와 더불어서 인구 문제를 제가 잠깐 좀 말씀을 드리면, 네. 자, 일단 서울만 놓고 보더라도요, 수도권 부동산 시장이 안 좋았던, 어, 십일, 십이, 십삼 년에 어떤 인구가 제일 많았냐? 이십 대 이하 미만이 제일 많았습니다. 그 다음이 삼십 대, 그 다음이 사십 대. 자, 집을 누가 사죠? 예, 삼십 대, 사십 대, 그리고 오십 대. 근데 이때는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가 많았어요? 안 많았어요? 많았- 많았어요. 네. 누가 적었어요? 육십 대, 칠십 대. 자, 그런데 이 선들이 지금 계속 모이는 거 보이세요? 계속 모이고 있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 조금만 더 지나면 이제 육십 대, 그리고 이천삼십 년에는 칠십 대 인구가 이제 더 젊은 인구들보다 많아질 겁니다. 자, 부동산을 사야 되는 인구수는 이천십 년대 초중반보다 훨씬 작고, 육십 대 이상의 부시-, 분들은 전부 다 잠재적인 매도자예요. 왜? 평생 내가 직장생활 해서 내가 은퇴할 때 집 하나만 있어도 그 인생은 저는 성공한 인생이라고 봅니다. 근데 은퇴하고 나서는 이제 어떻게 살아야 돼요? 가지고 있는 은퇴자금 몇 억이랑 내 집, 이거 가지고 살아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분들은 은퇴적인, 아, 잠재적인 매도자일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아니 이렇게 인구 구조가 좋았던 시절에도 소득 대비해서 지금 열두 배 밑으로까지 떨어졌는데 지금은 인구도 줄어들고 있고 무엇보다 인구 연령대 구조가 훨씬 더 안 좋은데 이게 왜 여기까지 안 떨어질 거라 생각하시는 거예요? 저는요, 무조건 이거는 열다섯 배 미만으로 떨어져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지금 대세 상승은 있을 수가 없다. 그래서 어 저는 그게 올해 하반기가 됐건 그게 내년으로 늦춰지건 여기에는 여러 가지 금리나 경제적인 변수가 있기 때문에 정확한 건 그 누구도 예상할 수 없어요.
네.
하지만 하락은 불을 보듯 뻔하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